뭐냐? 후식으로 그 뭐냐 롯데 후식으로 그 뭐냐 거기 아니 저 뭐냐 아 몰라.
시작됐다. 뭐냐 도대체.
저 저기 옆에 있는 햄버거집을 또 먹자.
너무
아픈 거 아니지?
사탕은 계속 먹어 근데.
똥 싸요?
아니에요.
똥 싸는 것 같은데요?
똥 쌀 때 연습 중이라고요.
아래로 똥 싸 유지!
뭐 하는 거지? 응, 이거였지. 맞지?
응. 다시 해,
자, 시작.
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. 알았어 이제 알았어 네가 삐. 아저씨 사탕이나 드세요.
항상 강세였다 뭐라 내면의 진심을 통했다고 보고 나 좋은 아빠 in the summer 세상이 없지 공지하고 무릎에 바지랑 똑같고 좀 걸리네 반대로 은근 촉 반복 오케이 그래도 빨리 어떤 이렇게 그런 적 한 번 없네. 오빠의 래퍼를 많이 발 상태는 아주 시간 내 목소리 팔 정도 시간 아니 좋아 할머니 아니 여기 하울리 매일 눈에 지는 받은 그래서 미사비 새들 말든 파도를 주저하고 끝이 앞이 안 보여도 안 멈춰 쓸데없는 병까지 간접 경험 넌 거기서 뭐해 친구야 빨리 넌 나가 주는 봐도 알지 평생을 준비했어 받은 난 서핑 까매 깊은 바닷속에 다음에 용감하게 또 싸움네 파도 위는 난 건데 하늘에서는 호주 호주 준비됐어 난 호주 호주 밤 너무 스타일로 쿵쿵 비추에 세븐 이게 비기난 대단한 여행 전에 티비 까불지 말라는 무덤의 피 액세서리 단지.